내 집에 돌아왔지. 하하하하. 어지러워. 이제 어지럽구나. 자, 오거라 강쥐. 아! 아! 이쪽으로 와야지. 이렇게 옳지. 앵글 안에. 앵글 안에 담겨야지 개새끼가. 오. 강쥐샷. 강쥐. 몸이 안 좋아졌어. 아무도 눈치 못 채는 나의 몸. 고미 냄새. 배고파졌어. 고민 날 배고프게 해. 올롤로. 와, 곰이랑 오랜만에 찍어본 two shot. 대박. 자, 곰이 왼쪽. 아, 나 왼쪽 얼굴 못생겼어. 나 왼쪽 얼굴 곰이 왼쪽. Left. 곰이 기다렸네. 기다렸고 날 핥아주고 싶어 했네, 곰이가. 곰이 냄새. 아, 내 왼쪽 얼굴 너무 못생겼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곰이 왼쪽 얼굴은 어때? 의젓하네. 의젓해. 아, 의젓 안 해도 돼. 마음껏 놀아, 개새끼야. 곰이 왜 이렇게 늙었지? 나처럼. 나도 늙어가. <laughs> 야, 나 늙는다. 어, 먹었어? 그거 냄새 맡았는데 어때? 내가 더 좋아. 곰이야. 헉! 털이 빠져가. 곰이를 그렇게 보면 당연히 슬프지, 바보야. 이성이 도와줬어. 이성이 아닌가? 감성인가? 모르겠어, 나는 혼재돼 있어갖고. 아, 되게 여기 이 동네에서 12년 넘게 살았는데 딱 한 번 가본 약국이 있거든? 내 기억 속에 딱 한 번. 그 약국 이름이 선우약국이더라고. 놀랐어. 그렇게 많은 길을 지나면서 그 약국 이름이 선우약국인지 몰랐던 거야.
더보이즈 선우 짱. TV 틀면 나오고 짱이야. 아, 강아지 왜 이렇게 여기 피부병 있어. 아, 나 얼굴, 근심이 걱정 너무 많아져. 여기 뒤에 참빗으로 싹싹 긁어줘야겠구만. 아우, 야. 너무 파고드네, 개새끼가. 그래서 놀아줬지, 드립을 하면서. 야! 놀아주는 나의 모습. 강지 살짝 심 벗어놓고. 이렇게 해놓으면 또 엄마가 뭐라 한다. 아휴. 뭐라 할 거 맨날 맨날 생각하냐, 어째 여기 와서도. 자, 개새끼. 나 힐리스 살라 그랬는데 어째 안 보내주니? 빨리 보내줘. 나 힐리스 타게. 이렇게 이렇게 찡. 먹어 먹어. 먹고 싶을 때 먹는 거야. 앙앙앙앙앙 깍깍 씹어봐. 옳지, 잘 씹네. 그래, 열이 생겨야 씹을 수 있고 또 그런 거지. 천천히 씹어 먹도록 하여라. 난 오늘 지하철에서 사탕 먹었는데, 나 이제 힘들어. 저 세상이 가까워지는. 와, 뭐지 이게? 아! 행복해. 행복해. 치킨이잖아. 예! 숨었어? 개새끼야. 개새끼 샷! 개새끼 샷! 아! 아까워. 와. 교정된 느낌이라고 생각해야지. 와. 아. 오늘 두 번째 통증. 와. 고민은 최고네. 신용만 하자니. 나 너무 신나면 안 되네, 이제. 개새끼야. 어? 가지 않은 곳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, 뭔가 오늘 생각이 들었어. 그 약국은 여기 엄청 오래 살면서 진짜 단 한 번 간 약국이야, 그 약국을. 근데 이름을 이제 안 거야. 선우 약국이란 걸. 더보이즈 선우 짱. 야, 나이 먹고 더보이즈 좋아하냐? 나 좋아할 거야. 더보이즈는 TV 틀면 나온다고. 고미, 또 TV 틀면 나왔지. 나는 왜 자꾸 TV 틀면 나오는 사람들만 좋아하지?
눈동자가 자꾸 길을 잃어 이렇게. 근데 또 막상 제정신은 차려지니까 이게 미쳤다고 하기에도 그렇고, 아, 짱 좋아. 야, 짱 좋잖아. 그래서 덴드롱이 어떻게 됐는지 보여줘? 이렇게 됐잖아. 보여? 대박이지? 이거는 이렇게 높이 키울 거고 이쁘니. 와, 아무도 이거를 수정도 안 시켜줘가지고 씨앗도 안 맺어서 수정 짱 간단해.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. 야, 어떻게 아무도 수정을 안 시켜줬어. 어? 아, 꽃잎 떨어지는데 센치해지네? 이런 거 하면 안 돼, 이제니. 알았어. 근데 이거 엄청 자랐다. 와, 이걸 가져왔지, 내가. 좋아. 이것도 많이 자랐다. 이것도 많이 자랐고, 아보카도 이거 짱 자랐고, 이거 식물 보여주는데 내 턱주가리만 보여줬네. 아, 나 행복해. 여기 와서 내 식물 보니까. 이거 내 식물, 아! 이거 조심해야 돼, 이제. 가시 박혔어. 아, 안 돼. 오늘도 가시 박혔잖니, 나. 아니, 아니, 한 4일 전에? <laughs> 4일 전에 가시 박혔는데, 이건 또 뭐야? 아, 지지야? 헉! 손을 씻었는데 지지가 묻어있어. 아, 그 지지, 막, 아주 더러운 지지는 아니고, 있어. <laughs> 말해주기 싫네. 근데 아주 더러운 지지는 아니야. 막 고미 응가 막 이런 거 아니고, 끈적이 같은 게 붙었어. 아, 인생 넓게 살. 그리고 저 축구공이 있지? 저 축구공을 정말 몇 년째 냅둔 거야. 저걸 가지고 드리블 했으면은 이렇게 얼굴 쳐 안 찍어도 되지. 이렇게 드리블 하면서. 야, 고미. 야, 고미! 머리카락 때문에 개새끼가 싫어하네. 아, 고미. 안 돼. Lady parts. Lady part. 하이파이브 해줘. 보여줄게. 하이파이브. 아, 머리 들이밀기. 괜찮은데 하이파이브 해줘. 오랜만에. 하, 나 힘들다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<clears throat> 하이파이브.
한 번만, 한 번만 해줘봐. 야, 하이파이브. 아, 야, 한 번 나오자. 아, 우리 고미도 이렇게 이쁜데 연예인 하면 됐구만. 아, 나처럼 배려버렸네. 괜찮아. 곰이 있고 곰이 나 있지. 응? 곰이야, 나 거기 있고 너 거기 있냐? 두루루 두루루 두루루루. 와, 10분 찍었다. 10분 찍었으면 이제 안녕해야 돼. 내 얼굴 너무 싫어. 내 얼굴 너무 싫은데 내 얼굴밖에 안 본 거 아니야? 살면서 거의 근 2년간을. 와. 그리고 더보이즈 TV 틀면 나오니까. 더보이즈다. 곰이야. 내 왼쪽 얼굴은 더 슬퍼. 아, 여기 가려 이렇게 못생겼어. 안녕해. 아, 진짜 진정 안 된다. 이래서 옛날에 그 영국인들이 알죠? 그 뭘 좋아하는 여자 머리카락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했잖아. 근데 개털이잖아. 나처럼? 아, 얼굴 삭았어. 꼬미 빨리 빨리 해결해. 꼬미야, 나 이제 피곤해. 꼬미. 오, 늠름하네 아직. 피부가 이래서 그렇지 왜 이렇게 관리를 못 해줬을까. 얼굴 주름 쩔어. 어떡해, 괜찮나? 꼬미야, 빨리 보톡스 때려줘. 아, 보톡스 때리려다가 말았어. <clears throat> 주사 맞을 일이 있어가지고. 꼬미야, 보톡스 때리러 같이 가자. 꼬미 왈. 니나 혼자 때려. 엄마 왈이죠. 늙고 싶지 않아. 피부는 주름졌지만, 아, 야, 왜 이렇게 피부 안 좋아졌어. 여기 한번 칙칙이 뿌려줘야겠다. 맨날 칙칙이 뿌려줬었는데 아무도 뿌려줄 사람이 없었어. 야, 누가 이렇게 고미를 반만 사랑해줬어. 나처럼 160% 사랑해줬어야지 이렇게. 이마에 하면 안 돼. 내 피부도 이제 지켜야 돼.
놓치지 않아야지. 야, 세상에 정말 아무도 없는 거 느끼니? 나는 매일 느껴. 울고 싶지 않다. 눈물은 많지만 그럴 때 난 이렇게 날아다니는 먼지를 보지. 쟤 되게 길게 가네. <clears throat> 난 목이 메이는 거야? 끔찍하네. 울지 말라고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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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최고의 강아지야. 120점 개새끼. 80점 추가. 200점. <laughs> 개새끼 올라다가 내가 피곤함을 느끼고 의연하게 앉자니. 아까처럼 또 파고들러다가. 어쩜 이렇게 귀여워. 뉴뉴뉴. <laughs> 뇨뇨곰이야. 뇨뇨곰 이거 등 이거 뿌려줘야 돼. 아, 나 피곤해. 이제 누울래. 아, 얼굴 더 개판돼. 끔찍하네. 이러고 맨날 사진 찍었다니. 나도 인스타 스타일로 이렇게 찍을래. 이렇게. 뭔지 알죠? 약간 뭐 공간감 살리는 거 아시죠? 이렇게. 뭔지 알죠? 이런 거. 공간감 살리는 인스타 사진 찍는 법 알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인스타 사진 찍는 법 2탄으로 올라갑니다.